자, level3 1번부터 봅시다. 자, 음이 아닌 정수 A, B, C, D, E. 그러면 모두 다 0 이상이 되는 거고, 아, 이것만 보면 쉬울 텐데 뭐 나다 조건이 있으니까 하나씩 처리해 보면 나 조건은 좀 쉽다. 나 조건은 A랑 B랑 C가 모두 다 0이 되면 안 돼 라는 말뿐인 거고요. 아, 그 다음 A 더하기 B가 3의 배수라 돼 있는데 사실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 더하기 E가 9밖에 안 되잖아. 그러면 요 A 더하기 B가 3이거나 6이거나 9인 거까지만 보면 되겠는데? 어, 아니다. 여기 만약에 A 더하기 B가 9가 되잖아? 그러면 C 더하기 E, D 더하기 E도 뭐야? 0이 돼버리지. 얘가 9면 얘는 0이지. 근데 아까 C가 0이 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했잖아. 그러면 C 더하기 D 더하기 E가 0이 될 수는 없네. 아이, 그러면 A 더하기 B가 될 수 있는 건 3과 6밖에 없다. 아이, 그러면 첫 번째 케이스 A 더하기 B가 3인 거. 두 번째 케이스 A 더하기 B가 6인 거. 이렇게 두 가지로만 나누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A 더하기 B가 3일 때는 C 더하기 D 더하기 E가 6인 거고, 요 A랑 B는 0이 될 수 없는 1 이상인 거잖아. 그래서 A 더하기 B가 3이 되는 건 1, 2, 2, 1 두 가지 밖에 없고요. 사건 아직 안 끝났지. C, D, E까지 다 정해야겠지. 그 다음 여기서는 중복조합 공식 쓰면 되겠네. 다만 C는 0 이상이 될 수 없으니까 C 혼자서 1 이상이고 D와 E는 0 이상이다. 그렇다면 C라는 것을 지우고 미리 한 개 주자. 얘는 1 이상이라며. 그래서 C한테 한 개 줘. C 다시 더하기 1로 바꿔. 그러면 C 다시가 0 이상이 되지. 그리고 식은 C 다시 더하기 D 더하기 E가 5다라는 걸로 바뀌게 되겠죠. 그럼 이걸 정하는 경우의 수는 3H5 가지가 됩니다. 그래서 2 곱하기 7C2라서 42가지가 첫 번째 케이스의 정답일 거고, 두 번째 케이스는 A 더하기 B가 6인 겁니다. 그에 따라 C 더하기 D 더하기 E가 뭐 이제 3인 거밖에 안 되겠죠. 그러면 얘는 이젠 증복사 그 공식 쓰자. A랑 B가 1 이상인 거니까 2H6 빼기 2라는 공식, 그래서 2H4, 그래서 5C4 다섯 가지가 될 거고, 사건 안 끝났다잉. 얘는 얘 혼자서 또 똑같이 C는 1 이상이니까 C 다시 더하기 1로 바꿔서 C 다시 더하기 D 더하기 2는 2다. 그리고 모든 문자가 다 0 이상이다. 그에 따라서 3H2가 정답이다. 그래서 얘는 4C2가 되겠죠. 6가지. 그래서 얘는 30가지라서요. 첫 번째 문제는 그냥 4번 이거 두 개 더한 게 답이네. 첫 번째 문제는 좀 쉬웠다. 그치? 자, 그 다음 2번 봅시다.
2번은 쌤이 개념할 때부터 항상 강조했었던 것 중에 하나다. 이거의 항의 개수 찾는 건 완벽한 이해를 바랍니다. 하나 예를 들겠습니다. X 더하기 y의 3승을 전개해 보면 얘는 x의 3승, 그 다음에 x제곱 y, xy제곱, y의 세제곱 이렇게 항이 4개 나오잖아. 그럼 각각의 항들은요. x 3승 y의 0승, x 2승 y의 1승, x 1승 y의 2승, x의 0승 y 0, y 3승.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이 항 이거를 전개했을 때 항이다라는 것은 x의 a승, y의 b승 꼴이 나오는 거야. 다만 문자가 곱해진 횟수인 a랑 b를 더한 거, 문자 곱해진 횟수 x가 a번 곱해졌다, y가 b번 곱해졌다. 문자 곱해진 횟수 a 더하기 b는 요 3승 세 번은 3은 지켜줘야 돼. 그래서 얘가 될 수 있는 게 3이고 얘가 0이면 이 항이 나오는 거고, a가 2고 b가 1이면 이 항이 나오는 거고, a가 1이고 b가 2면 얘가 나오는 거고, a가 0이고 b가 3이면 얘 항이 나오는 거다. 그래서 얘가 중복조합 공식처럼 여겨져서 2h 3개의 항이 나오는 것이야 라고 설명을 했어. 이걸 예를 들어서 그러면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n승 1 전개했을 때는 어떻게 설명이 가능하냐? 항이라는 건 a의 x승, b의 y승, c의 z승 꼴이야 라고 얘기를 할 수 있어. 이거를 전개했을 때 모든 항들은 이러한 꼴이야 라고 얘기를 할 수 있어. 다만 문자 곱해진 횟수 x번 더하기 y번 더하기 z번은 총 n번이어야 되는 지켜줘 라는 거죠. 그렇게 해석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또 위에서처럼 a나 b나 문자 곱해진 횟수 ab가 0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만들어진 식에서 x, y, z는 다 0 이상이다라는 것. 그에 따라 중복조합 공식 3hn이 총 28개 항을 만들었대라는 걸로 만들 수 있죠. 그럼 이거는 n 플러스 2cn 이렇게 바꿀 수 있으니 2분의 n 플러스 2, n 플러스 1은 28이다. 양변에 2를 곱하게 되면 56이다. 뭐 이거는 뭐 8 곱하기 7로 할 수도 있지만 정확하게 2차 방정식으로 풀면 뭐 이렇게 만들 수가 있고요. n 플러스 6, n 마이너스 6이죠.
n 플러스 9는 0. 아하, 자연수 n은 6이구나 라는 걸 얻을 수 있죠. 뭐 여기까지는 뭐 이제 완벽하게 이해하고 있기를 정말 바랍니다. 그러면 이 여기서는 중요한 거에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이제부터 중요한 부분이 시작이 돼요. 잘 보십시오. A 더하기 B 곱하기 이거지 않습니까? 만약에 말입니다. X 더하기 Y에다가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N승이라고 물어봤다면 여기서 항이 28개라고 했잖아. 그러면 이 X가 이렇게 전개가 28개한테 다 전개가 돼서 28개 항을 만들 거고, 그 다음 이 Y라는 놈이 따다다다 또 펼쳐져서 28개 항이 만들 거야. 그리고 여기는 X가 곱해진 항들, 여기는 Y가 곱해진 항들이기 때문에 중복된 항은 없어. 여기서 동류항이란 게 없단 말이야. 28개 항과 28개 항의 동류항은 없어. 그래서 총 56개의 항이 나올 거야 라고 말할 수 있어. 이해갔나? 그런데 지금 문제에서는 A 더하기 B, A 더하기 B 플러스 C의 N승 이렇게 나오면서 여기 있는 문자와 여기 있는 문자가 중복이 돼. 위에 얘처럼 여기 있는 문자랑 여기 있는 문자랑 중복이 되지 않는다면 지금처럼 따로따로 해서 56가지 되게 쉽게 나왔을 텐데, 지금 같은 경우는 여기 있는 문자들 사용된 문자랑 여기 사용된 문자랑 분명히 네, 다 이제 똑같은 문자가 있기 때문에 중복되는 게 존재할 거야. 그래서 만만친 않을 거라는 거야. 그럼 완벽한 이해를 바라겠지. 이것 또한 봐. 자, 지금 이 상황에서 요거를 다시 한번 들어가 보면 요 놈은 x 더하기 y 더하기 z, 아, 이렇게 해야죠. 미안하다. 이걸 전개했을 때 항이라는 건 a의 x승 꼴, b의 y승 꼴, c의 z승 꼴이라고 했지. 다만 문자가 곱해진 횟수는 총 6번인 건 잊지 말아줄래 라는 것. 알겠니? 그런데 이 펼쳐진 이 항들한테 A가 분배가 쭉 되거나 B가 쭉 이렇게 전개가 되면 얘 또한 전체적인 이 결론 또한 A의 네모승, B의 세모승, C의 별표승 꼴인 건 확실할 거야. 이걸 다 펼쳤을 때도 마찬가지로 여기 일부분만 생각했을 때 이런 꼴이 됐잖아. 그치? 근데 거기서 A 혹은 A가 펼쳐지거나 아니면 B가 이렇게 펼쳐지더라도 이러한 꼴로 마무리 지어지는 건 확실할 거야. 다만 이제는 문자가 곱해진 횟수가 총 7번이라는 게 바뀌게 되겠지.
여기서는 문자 곱해진 횟수가 총 6번이었는데 요 앞에 있는 A라는 놈 혹은 B라는 놈이 이렇게 딱 분배가 돼서 이제는 문자 곱해진 횟수는 총 한 번 더 추가 7번이 되는 걸 거야. A 또는 B가 곱해질 것이니까. 그리고 하나 더, 여기에서는 이런 꼴이라 했잖아. 근데 거기에다가 A 또는 B가 분배가 되는 건데 C는 건드리니 못 건드리니? 못 건드려. 그렇기 때문에 C가 곱해진 횟수는 변함이 없어. 그래서 별표는 그대로 0 이상. 영향을 크게 안 받는다는 거지. 영향을 받지 않아. 어차피 여기 전개된 꼴에서 A 또는 B가 전개가 될 거기 때문에 원래 애초부터 Z가 0 이상이었지 않습니까? 그럼 여기 또 C가 곱해진 횟수 별표번이라고 바꿨어도 별표는 0 이상이라는 게 변하진 않아. 그런데 네모랑 세모는 영향을 받겠죠. 그걸 어떻게 받을 것이냐. 이 별표라는 것은 최대 여기 Z에 의해서 최대 0부터 6까지의 수입니다. 이거 이렇게 됩니다. 그런데 네모랑 세모는 원래는 X랑 Y가 다 각각 0 이상 6 이하, 얘도 0 이상 6 이하였는데 요 A 또는 B가 곱해짐에 따라 네모와 세모 또한 0 이상 7 이하로 바뀌게 돼. 별표는 변함이 없으나 이 A가 곱해진 횟수, B가 곱해진 횟수는 한 번이 더 늘어날 수도 있다라는 얘기가 돼. 이 부분이 제일 어려울 것 같네. 그리고 또 주의할 점. 여기에서는 분명히 A의 0승, B의 0승, C의 6승 꼴이란 항이 분명히 있어. 그런데 요 앞에 있는 A 더하기 B랑 곱해짐에 따라 A가 한번 분배된 거 혹은 B가 쭉 한번 분배된 거, 그래서 나온 결과인 이거에서 절대로 A의 0승, B의 0승 꼴은 없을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니? A가 곱해졌거나 B가 분명 곱해질 거기 때문에 A의 0승, B의 0승 꼴은 분명히 없을 것이야. 그에 따라 최종적으로 정리할 수 있는 건 네모 더하기 세모 더하기 별표는 7이다. 그리고 네모, 세모, 별표는 다 0 이상인 게 맞단 말이야. 그런데 네모랑 세모랑 동시에 0이 되는 건 없어.
이게 이제 결론, 정리한 결론이다. 그래서 낼 수 있는 식은 이거 그냥 중복조합처럼 다 모두 0 이상이니까 3H7이야. 있지? 거기서 빼기 1만 해주면 돼. 이 빼기 1이 뭐야? 네모랑 세모랑 둘 다 동시에 0인 경우 딱 한 가지만 제외해주면 되는 겁니다. 이것만 이해하면 완벽하게 되는 겁니다. 이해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얘는 9C2, 그러니까 9, 8, 72, 36 빼기 1이라서 35가지가 최종답이 되는 것입니다. 정말 완벽하게 이해했으면 좋겠습니다. 됐죠? 자, 그 다음 3번으로 한번 넘어갑시다. 자, 3번은 1, 2, 3, 4, 5, 6, 7, 8에서 1, 2, 3, 4, 5, 6, 7, 8로 가는 이제 대응 관계를 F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아이고, 숫자도 많다 정말로. 자, 그 다음 조건이 뭐냐면 와, 이 F1, F3, F5, F7 이놈은 F8보다는 다 합쳐도 F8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된대. 그 다음 또 짝수 번째 항이네. 짝수 번째는 아니고 X 값에 짝수 넣은 거 F2, F4, F6, F8 더해서는 10이 돼야 된대. 아, 그러면 일하자. 지금 가조건에도 걸려있고 나조건에도 걸려있는 조건은 그 이제 제한돼 있는 놈은 F8입니다. 그럼 F8의 값을 K로 잡는 게 쌤 발상이에요. 딱 드는 생각이네요. 근데 이 함수 값들은 모두 다 1 이상 8 이하 인수입니다. 그 말은 F8이 이 4개 더한 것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된다며. 그 말은 요놈의 최소가 4잖아. 얘 1, 1, 1, 1인 게 4잖아. 그럼 F8은 최소 4 이상이야. 알겠니? 그 다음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얘가 아무리 작아도 1, 1, 1은 될 거잖아. 그럼 얘는 아무리 커도 7보단, 아무리 커도 7보단 클 순 없어. 얘가 8일 순 없어. 이게 합쳐서 10이 돼야 되잖아. 얘가 8이야. 그럼 얘는 합쳐서 2가 될 수가 없다고. 요거의 최소는, 이 합의 최소는 3이야. 그래서 F8의 최대는 7까지만 가능하다. 선생님은 F8의 값을 케이스로 잡는다 생각했기 때문에 F8의 범위를 이렇게 제한해줘야 케이스를 최대한 효율적으로 설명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뭔 말인지 알겠지? 자, 그러면 자, 첫 번째 케이스입니다. F8이 제일 제한이 많기 때문에 F8의 값을 케이스로 잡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첫 번째 F8이 뭐일 때? 4일 때입니다. F8이 4다라고 하면 쉽죠. 가조건이 쉽죠. F8이 4다라고 하면 1, 1, 1, 1밖에 안 되잖아. 그래서 한 가지.
지금 한 가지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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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네 개 정하는 경우에서 한 가지입니다. 우리는 함수값 F1부터 F8까지 다 정해야 함수가 정해지는 거니까 지금 사건이 끝나지 않았어요. 그래서 곱하기 사건입니다. 그 다음 얘가 4입니다. 그러면 F2 더하기 F4 더하기 F6을 합쳐서 몇인 거? 6인 거 이렇게 들어가겠죠. 아, 그 다음 생각해보니까 이 문제가 좀 더 복잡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간단한 건 치역을 제한 걸진 않았어요. 치역이 총 몇 개가 돼야 돼? 치역의 합이 뭐가 돼야 돼? 이런 제한이 없어. 그 말은 요거 더하기 요거 더하기 요게 6이 됐다. 그럼 마치 중복조합처럼 쓸 수 있지 않냐고. 얘들이 될 수 있는 것은 1부터 8까지 정말 넉넉해. 그래서 얘, 얘, 얘 더한 게 6이다? 그럼 중복조합 공식처럼 요놈, 요놈, 요놈 값이 다 1 이상으로 통일시켜 놓고 3H6 빼기 3 이 공식 써도 괜찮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겠죠. 어차피 얘가 4, 1, 1 이렇게 극단적인 값이 또 값도 가능하니까 F 함수값이라는 것은 1부터 8까지 정말 자유로운 편이니까 중복조합 저 공식처럼 써도 괜찮겠다. 여기 그래서 3H3 즉 10가지가 첫 번째 케이스의 답이겠다 하면 되겠네요. 됐죠? 자, 그 다음 이젠 F8이 뭐인 거? 5인 겁니다. 그러면 이제는 가조건에서 얘가 5가 됐으니까 합쳐서 5가 되는 거. 그럼 1, 1, 1, 2밖에 없네요. 맞죠? 1, 1, 1, 2. 뭐 이제 당연히 이제 1, 1, 2, 1, 1, 2, 1, 1, 2, 1, 1, 1 이렇게 해도 되지만 총 4가지로 바로 해도 되지만 1, 2 케이스 잡아도 되겠지만 저는 이거, 이거, 이거 4개 합쳐서 5가 되는 것, 5가 되는 것. 아, 5 이하? 5 이하라 했잖아. 아, 미안하다. 아, 쌤이 조금 착각했네요. 미안합니다. 등호가 아니고 등식이 아니구나. 5, 얘가 F8이 5다라고 하면 이것들의 값은 4 또는 5가 되겠네요. 맞죠? 자, 그러면 이걸 정하는 거 F1부터 F1, F3, F5, F7 정하는 거 생각해보면 1, 1, 1, 1 가능하죠. 이거는 한 가지 경우의 수. 합이 4인 거 한 겁니다. 그 다음 합이 5인 걸 하게 되면 1, 1, 1, 2 가능하죠. 근데 이거는 한 가지로 취급하는 게 아니라 자, 누군가 F1, F3, F5, F7 중 누가 1이 되고 누가 2가 될래? 즉 이 1, 1, 1, 2라는 이 숫자 구성들을 요놈들한테 배치시키, 대응시키기. 즉 얘를 뭐 한 거랑 마찬가지, 얘를 어떻게 한 거랑 똑같은 거? 나열하는 거. 즉 4팩을 3팩으로 나눈 거. 네 가지로 볼 수 있는 거겠죠. 그래서 이거는 총 5가지. 이거 4개 정하는 건 5가지. 그 다음 나조건 들어가서 요 놈이 이제 5인 거니까 이거 합쳐서 5가 되는 겁니다. 5가 되는 거예요. 그럼 이것도 바로 공식 쓰면 3H5 빼기 3 하면 되겠죠. 그럼 3H2가 되겠고 얘는 4C2니까 5, 6, 30까지가 되겠네요.
됐죠? 그 다음 세 번째 F8이 6인 겁니다. 금방 끝날 것 같아요. 답지는 어떻게 되는, 이건 답지 좀 궁금하네요. 이건 답지가 좀 궁금합니다. 뭐 1번과 2번이야. 답지보다 낫지 않겠나 싶은데 3번은 답지가 좀 궁금합니다. 비교하십시오. 자, 그 다음 F8이 6이다. 얘가 6이다 라고 하겠습니다. 그럼 이거의 값이 또 6 이하잖아. 그러면 합이 또 1인 거는 한 가지. 맞지? 합이 1인 거, 아 미안. 합이 4인 거는 한 가지. 그 다음 합이 5인 거는 아까 네 가지가 나왔었다. 그치? 이번에 합이 6인 거, 이거 4개 더해서 6이 되는 거 1, 1, 1, 3 가능하고요. 1, 1, 2, 2 가능하고요. 그 다음은 없죠. 그럼 이거 F1, F3, F5, F7에 대응시키기 4팩, 3팩. 얘는 대응시키기 4팩, 2팩, 2팩. 얘는 4가지, 6가지. 그럼 얘는 10가지겠네. 그럼 얘는 총 15가지가 나올 거고요. 그 다음 이제는 얘 합쳐서가 뭐가 되는 거? 4가 되는 거. 이제 이것도 별로 없네. 얘는 1, 1, 2 이거밖에 없네. 맞지? 그럼 1, 1, 2 나열하는 경우의 수는 4팩을, 3팩을 2팩으로 나눈 거 3가지. 됐죠? 그래서 45가지가 될 거고요. 마지막 케이스입니다. F8이 이젠 7이 되는 거예요. 그럼 이번에 좀 나조건부터 합시다. 얘가 7이 되는 거니까 얘들 합쳐서 3이 되는 거 1, 1, 1 이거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그 다음 이제 가조건 하러 가야겠죠? F8이 7임에 따라서 요것의 값의 합이 7 이하인 거. 근데 합이 4인 거는 한 가지, 합이 5인 거는 네 가지, 합이 6인 거는 10가지. 그럼 마지막 합이 7인 것만 좀 따로 해주면 되겠죠? 합이 7인 거는 1, 1, 1, 4 되고요. 그 다음 1, 1, 2, 3 가능하고요. 1, 1, 1, 2, 2, 2 이렇게 가능하겠네. 맞지? 그러면 얘는 나열하는 거, 나열해서 여기 대응시키는 거 4팩을 3팩으로 하는 거 4가지. 얘는 4팩을 2팩으로 하는 거 12가지. 얘는 4팩을 3팩으로 하는 거 4가지. 그래서 얘는 20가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합이 가조건, 합이 7 이하인 거는 여기가 15가지, 거기에 20가지 더 추가돼서 35가지가 되겠네요. 됐죠? 그럼 이렇게 저는 네 가지 케이스로 나눴고 샘플이가 나쁘다, 뭐 이제 비효율, 완전 비효율적이다 이런 것보다는 이것보다 더 나은 방법이 있는 것도 알아두었으면 좋겠다. 답지랑 다른지 안 다른지는 모르니까 비교했으면 좋겠다. 이 풀이가 틀렸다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는 이 풀이가 좋아요. 근데 쌤이 간과한 거, 좀 비효율적으로 더 다가갔은 거, 다가갔던 것들이 없는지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됐죠? 얘는 그래서 40가지, 80가지, 총 120가지. 1번이 답이겠네.